요즘 주변에서 다들 스마트폰으로 부업한다는 얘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딱 거기까지죠. 그게 뭔데? 진짜 되는 거야? 나이 들어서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만 하다가 결국은 아무것도 안 하게 되죠. 근데요, 오늘 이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한 겁니다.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는 스마트폰 부업 세 가지. 단순히 소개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현실적으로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만 골라드렸어요. 혹시 지금 영상 보면서 아, 난 이런 거랑 안 맞아 하셨다면 그 생각 영상 끝날 때쯤에 완전히 사라질 겁니다. 아, 지금 이 타이밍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오늘 같은 정보 매주 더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냥 보는 거랑 구독하고 보는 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마트폰 하나로 가능한 진짜 현실적인 부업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사진 판매입니다. 내가 찍은 사진이 돈이 돼? 싶으시죠? 요즘은 진짜 평범한 사진도 판매할 수 있어요. 대표적인 예로는 음식 사진, 시장 골목, 자연 풍경, 반찬이나 밥상, 손글씨, 책상 위 물건, 화분 이런 것들 그냥 찍어서 스톡 이미지 사이트에 올려두면 누군가가 다운받을 때마다 자동으로 수익이 발생해요. 그럼 어디에 올리냐고요? 예를 들어 픽사베이, 아이스톡, 어도비 스톡, 셔터스톡 같은 사이트들에 간단한 회원가입만 하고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 몇 장만 올려보세요. 처음엔 수익이 작을 수 있지만 사진이 쌓이면 쌓일수록 꾸준히 그리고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자동으로라는 거요. 두 번째는 재능 판매 플랫폼 활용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크몽, 탈잉, 숨고 이런 플랫폼들인데요. 예전에는 전문가들만 하는 곳인 줄 알았지만 지금은 전혀 아니에요. 누구나 자신의 경험을 서비스로 등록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 셋 키운 엄마의 공부 지도 노하우, 중년 여성 상담, 간단한 엑셀 서식 제작, 보고서 정리 워드 작업 이런 거요. 가장 인기 있는 분야는 교육 상담, 글쓰기, 문서 정리, 블로그 운영, 에스엔에스 관리 이런 쪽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만 할애해도 하루 오천 원, 일만 원 수익 만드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자신감이 붙으면 작은 용돈벌이에서 월 오십만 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뭐다? 내가 전문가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생활 경험이 누군가에겐 꼭 필요한 정보라는 거예요. 이걸 인지하고 시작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세 번째는 요즘 제일 핫한 방법. 바로 블로그나 에스엔에스로 자동 수익 구조 만들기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사용한 제품 후기, 식기, 주방용품, 캠핑용품, 약, 화장품, 동네 카페, 병원, 마트 정보 이런 걸 블로그나 인스타에 사진 글만 써서 올리고 쿠팡 파트너스나 오늘의집 큐레이션, 네이버 애드포스트 같은 광고를 삽입하면 누군가가 클릭하거나 구매만 해도 수수료가 바로 발생합니다. 정말 좋은 점은 한번 올려두면 꾸준히 들어온다는 거예요. 매일 올리지 않아도 한 달 전에 쓴 글에서 수익이 나는 경우가 흔해요. 처음에 글을 쓰는 게 부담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요즘은 에이아이 글 도우미도 많고 사진 중심으로 짧게 써도 충분합니다. 내 일상을 기록하듯이 쓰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수익이 따라오는 거죠. 이게 바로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자동화 수익의 정석입니다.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어? 이건 나도 해볼 수 있겠는데? 그런 생각 드셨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중장년 부업이 어려운 이유는 정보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거나 처음 한두 번 해보다가 포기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은 진짜로 할 수 있는 것만 뽑아 정리한 거예요. 앞으로 영상에서는 사진 어디에 올리는지, 수익은 어떻게 들어오는지, 어떤 재능을 등록해야 잘 팔리는지, 그리고 글은 어떻게 써야 클릭이 잘 되는지 하나하나 실제 사례 중심으로 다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설정해 두시면 부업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충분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나를 위해 시작해보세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절반은 시작하신 겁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